또또야, 너 얼굴 좀 봐. 얼굴. 아이고, 어떡하면 좋니? 또또. 아이고, 너 세수 좀 하자. 이리 와. 세수 좀 해. 자, 세수 좀 해. 세수 좀 해. 응? 이거 세수 좀 해. 세수 좀 해. 이리 와. 여기 세수 좀 해. 들어와. 여기 들어와. 들어와, 얼른. 들어와. 또또야, 그만 먹어. 너 이, 얼굴 좀 봐, 얼굴. 아우. 또또야, 얼굴 좀 봐. 응? 안 돼, 안 돼. 그만 먹어. 이, 세수 좀 해, 얼른. 또또야. 또또! 또또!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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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세수 좀 하자, 세수. 너 그렇게 다닐 거야? 또또 그렇게 다닐 거야? 쟤 세수 안 하려나 봐.